안녕하십니까, 양천구청장 김수영입니다. 매주 월요일 양천티비 소공여 브리핑에서 구민들께 양천구 소식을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임산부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 지원 신청을 이월 팔일 열 시부터 온라인으로 선착순 접수받습니다. 자부담 이십 퍼센트를 포함하여 사십팔만 원 상당의 친환경 농산물을 이천이십일 년에 출산한 산모이거나 현재 임신 중이신 분이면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 소식입니다. 양천 오십 플러스 센터에서 이천이십이 년 일 학기 프로그램 수강생을 이월 십사일부터 모집합니다. 중장년층 인생 이막 준비를 위한 인생 설계 프로그램과 취미와 여가 활동을 위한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영상 제작 기술을 습득할 수 있는 양천 오플 방송국, 여행에 필요한 회화와 문화를 알려주는 해외여행 완전 정복 프로그램, 은퇴자를 위한 재취업 전략 프로그램 등이 신설되어 더욱 알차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만 사십 세에서 육십사 세의 양천 구민 누구나 신청 가능하오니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. 오늘 준비한 소공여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주에도 더욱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